시작하겠습니다. 수능특강 13강의 11번 이성과 욕망 사이의 싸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문 자체가 조금 어려워서 질문을 하셔야 돼요. 알겠죠? 잘 모르겠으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We are all familiar with라고 되어 있죠. 뭐 be familiar with 자체가 뭐뭐에 익숙하다는 말은 워낙 많이 쓰는 표현이고 all까지 넣어서 우리 모두는 뭐뭐에 익숙하다로 시작합니다. 우리는 battle, 싸움에 익숙하다는 얘기를 하는데요. 누구와 누구 사이의 싸움이냐? 이성, reason이라는 단어가 이성이라는 뜻이 있죠. 이유 말고. 이성과 desire, 욕망 사이의 싸움에 모두 익숙하다예요. 그러니까 이제 뭐 살다 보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머리로는 이러면 안 되는데 그냥 마음이 막 이렇게 뭔가 하고 싶은 그런 게 마음속에서 혼재돼서 일어나는 상황에 대해서 뭐 이런 경험이 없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렇죠? 익숙하다라고 썼습니다. 자, 다음 장 볼게요. 소크라테스는 이렇게 묻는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철학가죠. 뭐라고 묻냐면 whether there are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뭐뭐가 있다라는 there are하고 인지 아닌지를 합쳤으니까 뭐뭐가 있는지 없는지를 물어봤습니다. 자, 이런 사람이 thirsty people이라는 게 있냐고 물어봅니다. 목이 마른 사람이 있냐고 물어보는데요. 단순히 목이 마른 게 아니라 목이 마른 사람인 것과 동시에 관계대명사를 쓰고 목이 마른데 don't wish to drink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 wish는 이제 want랑 같은 걸로 봐주세요. 그러면 don't wish to drink니까 물을 마시길 원하지 않는 목마른 사람이 있는지를 묻는다입니다. 그러니까 벌써 철학적 질문이에요. 오케이. 다시 한번 한글로 길게 써볼게요. 자, 물을 마시고 싶지 않은 목마른 사람 이라는 존재가 있을까 없을까 물어본 겁니다. 벌써 이제 약간의 역설이죠, 여러분들. 분명히 목이 마르다고 했는데 근데 물을 마시고 싶지 않다라는 말. 어떻게 이런 게 공존할 수 있는가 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제가 일단 멋대로 붙여보겠습니다. 목이 마른 건 물이 엄청 먹고 싶다는 얘기죠. 욕망 쪽이.
근데 물이 마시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을 한다는 건 이성이에요. 언제 이런 상황이 생기는지 밑에 예시가 나오니까 밑에 내려가겠습니다. Indeed, 사실, 실제로는 there are, 그런 사람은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There are 뒤에 이 thirsty people을 받아주시면 돼요. 이 thirsty people who don't wish to drink가 이 there are 뒤에 붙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있다. 물을 마시고 싶지 않은데 목은 마른. 즉, 욕구와 이성이 싸워서 이성이 이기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목이 마른데 물은 안 마시고 싶어요. 그러면 일단은 욕구와 이성이 싸워서 이성이 이겼거든요. 물을 마시고 싶지 않다고 결론을 냈으니. 그러면 일단 저는 처음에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사막에 엄마와 어린아이가 길을 잃은 거지. 근데 물이 아주 적게 있는 거야. 엄마도 목이 당연히 마르겠지. 근데 이 물을 오로지 누구에게만 주는 거야? 아이에게만 주는 거야. 저는 처음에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맨 처음 수업할 때. 근데 이제 다음 예시를 보면 좀 더 현실적인 예시가 나오거든요. 볼게요. 근데 여러분들 지금 제가 표기해 놓은 거를 보시면 좀 특이하죠. 이 a sign부터 시작해서 제가 여기까지 그냥 묶어버렸잖아요. 그쵸? 그 말은 뭐냐면 여기가 이제 그 문장이 아닌 거예요. 일종의. 오케이? 하나의 표지판이 있는 거예요. 괜찮으세요? 근데 이 표지판이 어디에 달려있냐? Faucet, 수도꼭지에 있는 거야. 그럼 이 수도꼭지가 대충 어디쯤 있다고 저희가 지어내 볼까요? 산 중턱에 있다고 칩시다. 산 중턱에 가는데 약수터라고 생각을 할게요. 근데 약수터면 이제 원래 물이 쫄쫄쫄 나와야 되는데 현대화된 시설이라고 해서 수도꼭지가 있는 거야. 그러면 그 수도꼭지 표지판이 있는데 관계대명사를 썼고요. 선행사는 표지판입니다. 일단 연결해 주시고 예전에 저하고 이거 한번 했어요, 여러분들. Read. 읽다 말고 뭐뭐라고 읽히다라고 해석하는 경우 있다고 저희 배운 적 있거든요. 그래서 이 표지판이 뭐라고 읽히는 표지판이냐. 그러니까 좀 쉽게 설명하면 뭐뭐라고 써있다는 얘기거든요. 뭐라고 딱 써있냐면 그 수도꼭지 표지판에 Non-potable water, do not drink 라고 표지판에 딱 써있는 거예요. 일단 여러분들 원래 potable, non-potable이라는 건 휴대할 수 없다는 얘기거든요. 들고 다니지 말란 얘기인데, 그러니까 여기서 담아서 가지 말란 얘기니까 마실 수 없는 물이라고 써 있는 거예요. 애초에 거기.
Do not drink. 마시지 마세요. 그래서 우리나라 등산로에, 산책로에 있는 약수터에도 가끔 이런 말이 써 있어요. 음수 금지. 그러니까 먹진 말고 입에 넣어서 입만 헹구고 갈증만 살짝만 달래고 아니면 손이나 팔 땀난 것만 조금 씻고 말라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먹었을 때는 안 좋을 수 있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결국에 이런 어떤 음수 금지에 대한 얘기를 써놓은 겁니다. 이해됐나요? 자, 그러면 지금 근데 요거는 제가 조금 착각을 했네. 여기가 아까 문장이 아니라고 했는데 그게 아니네. 표기가. 이게 원래 있는 괄호인 거죠, 여러분들? 죄송해요. 그러면 다시 정정해서 여기까지가 수도꼭지에 붙어있는 표지판 내용이었잖아요. 그쵸? 그러면 얘가 주어인 거예요. 이 표지판. 이 마실 수 없는 물이니 마시지 말라고 읽히는 이 수도꼭지에 있는 이 표지판이 동사 won't take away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됐습니까? take away 가져가다. 근데 won't니까 will not이죠. 가져가진 못할 거다. 가져가진 않을 거다라는 거예요. 이 사람의 thirst, 명사죠, 명사. thirsty가 형용사예요. 이 목마름을 가져가진 않을 거다라는 거예요. 그럼 그 말이 뭐냐면 내가 너무 목이 말라. 그래서 약수터에 왔는데 마시지 말라고 써 있어. 그러면 아유, 저거는 마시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지만 애시당초 내가 갖고 있던 목마름을 가져가 주진 않죠. 이해됐나요? 하지만 동시에 그 사람은 원하진 않을 거다. 거기에서 물을 마시기를 원하진 않을 거다. 왜? 아, 먹지 말라고 써 있으니까. 먹으면 또 탈나면 좀 참았다가 다른 데서 먹어야지. 이런 얘기를 딱 해놓은 거예요. 자, yet, 그러나 there is something paradoxical. 여러분, 이제 thing으로 끝나는 애들은 이렇게 뒤에서 수식 받는 거 아주 뭐 어렸을 때부터 많이 한 거 알고 계시죠? 역설적인 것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About this. 지금 말한 이거예요. 이게 말이 돼? 어떤 역설인지 살펴볼게요. The word thirsty. 아까부터 계속 나오던 표현이 여러분 thirsty people이었죠. 목마른 사람. 그러면 the word thirsty, 목마름이라는 단어는 원래 의미한다? 애초에 목이 마름이라는 단어가 의미하는 게 물을 마시고 싶다를 의미한다는 거예요. 그쵸? 물을 마시고 싶은 그 바람을 원래 의미를 한다는 거야.
So, 그래서 우리는 we are imagining, 보통 상상을 한다. 어떤 사람에 대해서 상상을 하는데 어떤 사람이냐면 wish to drink, 물을 마시고 싶어. 그리고 물을 마시길 원하지 않아. 엄청난 역설이라는 거죠. 이게 동시에 존재한다는 거예요. 목이 마른 사람인데 물을 안 마시고 싶다라는 건 물을 마시고 싶으면서도 물을 마시고 싶지 않다는 엄청난 역설인 거죠. How could that be? 라고 얘기하죠. 아니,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이거예요. 아니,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까? How could that be? 자, it is obvious부터 들어갑니다. 가주어 진주어고요. that절 이하는 매우 분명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부터 결론 낼게요. 뭐가 분명하냐면 the same thing이라고 써있는데 제가 해석해놓은 거 보이세요? 사람이라고 했어요. 여러분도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알겠죠? 자, 똑같은 사람이 한 사람인 거예요. 같은 사람. 이 똑같은 한 사람이 will not be willing to do or undergo opposite 이라고 되어 있죠. 자, be willing to, 기꺼이 뭐뭐 하다죠. 기꺼이 하지는 않을 것이다. 괜찮으세요? 그리고 undergo는 겪다예요. 근데 병렬이 be willing to에 걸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be willing to에 걸어주셔야 돼요. 자, 사람은 딱 한 명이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기꺼이 하거나 겪진 않을 거예요. 뭐? 이거. Opposite. 정반대되는 일을. 오케이? 정반대되는 일이라는 게 뭐냐면 물을 마시고 싶은데 목이 마른데 물을 또 마시고 싶지 않다는 이 정반대의 일을 똑같은 사람이 기꺼이 하거나 겪진 않을 거다라는 거야. In the same part of itself. 같은 부분에서 그것에. 그러니까 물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물만 놓고 봤을 때. 오케이? 그리고 in relation to, 뭐뭐와 연관해서 똑같은 거에 관련해서 제일 중요한 말이 이거. At the same time. 동시에. 그러니까 이런 일이 동시에 되는 것까지는 아니라는 얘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당연한 거야. 목이 너무 말라. 산을 너무 힘들게 올라왔더니. 근데 물을 놓고 왔는데 약수터를 발견을 했어. 근데 약수터에 써 있어. 먹지 말라고. 그지? 그러면 아까 우리가 여기 얘기했던 역설이 뭐였어? 목이 마른데 물을 마시고 싶지 않다는 역설이라고 했지. 근데 여기엔 시간차가 있다는 거지. 이해됐어요? 시간차가 있다는 거야. 올라왔잖아. 헐떡헐떡 대면서. 약수터에서 조금 쉬고 있잖아. 목이 너무 마르잖아. 그래서 저기 약수터가 있잖아. 사람이 모여 있어서. 거기로 걸어갔잖아. 아직도 목이 마른 상태야. 근데 봤는데 먹지 말라고 써있잖아. 안 마시고 싶다가 된다고. 이건 분명히 시간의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지 얘기했던 역설이라는 걸 기꺼이 그것을 하거나 겪지는 않는다라는 거고 똑같은 부분과 똑같은 일에 대해서 동시에 발생할 수는 없다는 얘기인 거예요. 이해됐나요? 시간차가 어느 정도 있다라는 얘기가 한 번 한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 결론은 어떻게 얘기를 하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자, 그래서 좀 더 얘기를 덧붙여 보면 If we ever find this happening in the soul, 여기까지 웃기죠. 우리가 여지 ever, 우리 여기 살면서 we ever find, 발견을 한다면 this happening, 이런 발생, 여기서 this happening은 제가 써놨어요. 이런 역설적 상황에 대한 발생입니다. 이거를 in the soul, 내 마음속에서 발견한다면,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우리는 알 것이다. 뭘? We are dealing with. 우리가 다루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걸 안다는 거야. 한 가지의 뭔가를 놓고서 이것을 한 가지 것을 우리가 다루고 있는 게 아니라 not A but B예요. Many things를 다루고 있다는 걸 안다는 거야. 그럼 이 말을 조금 어렵게 써놓은 건데 이런 느낌이야. 그러니까 한 가지를 다루는 게 아니라 많은 걸 다룬다라는 말은 상황 자체가 매우 단편적이거나 단순하지 않고 매번 복잡하다는 걸 인식하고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뭐가 있을까? 이빨이 너무 아파. 이빨이 너무 아파, 요새. 아, 치과를 가야 되는 거야? 아니면 치과도 가기 싫어. 가장 흔한 상황이죠, 어찌 보면. 근데 이런 일이 동시 발생하지 않는다는 것과 이런 게 엄청난 역설이긴 하지만 이유는 뭐냐면 상황이 단순하지 않다는 거야. 그만큼 가기 싫은 이유도 있잖아. 치과가 주는 그 불쾌함과 그런 것들이 다 섞인다는 얘기인 거죠. 이해됐습니까? 이렇게 In other words, 즉 다시 말해서요. No one이니까 여러분들 부정어가 아시죠? 근데 제가 아까도 same thing을 사람으로 했던 거랑 똑같아요. No one thing인데 사람으로 했어요. 알겠죠? 자, 이 세상에 어떤 사람도 할 수는 없어요. no가 can에다가 영향 줘서 can 다음으로 돼야죠. 어떤 사람도 both A and B 썼습니다. 물을 마시고 싶은 것과 물을 마시고 싶지 않은 것, 이 둘 다를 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당연한 얘기죠. In the same way, 똑같은 방식, at the same time, 똑같은 시간. 제가 아까 얘기했죠. 시간차는 있는 거라니까. 이해됐죠? 그러니까 어느 누구도 그게 동시에 될 수 없는 거예요. 그죠? 그러기에 그 누구도 no one thing, no one으로 하세요. 그 누구도 가질 수는 없다. Both, 둘 다를 가질 수는 없죠. 그 두 가지의 어떤 characteristics, 그 특성을 가질 수는 없다는 거예요. 물을 마시고 싶은 것과 마시고 싶지 않은 그 두 개의 마음을 동시에 가질 수는 없다는 얘기인 거예요. 동시에가 없지만 넣고 하세요. 그래야 말이 되니까. 됐죠? 그래서 we must manage로 들어갔죠. manage 여기서 관리하다 말고 다루다로 했습니다. 아까 위에 deal with 썼던 거 기억나세요? 요거 paraphrasing 한 거예요. 그래서 똑같이 다루다로 하셔야 돼요. 느낌 오케이? 그래서 그러면 우리는 다룬다 이런 상황을 그 어떻게 다루냐? 요런 얘기를 해요. By being more than one. By being만 해서 먼저 할게요. be동사에 되다 있죠. 됨으로써. More than one이죠. 하나보다 더 많은 게 됨으로써죠. 저는 이걸 이렇게 했어요. 한 명의 인격체 그 이상의 인격체가 됨으로써요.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이런 나 저런 나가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런 느낌이라는 얘기인 거예요. 여러 가지 있잖아. 뭔지 알죠? 아, 오늘 직전 보충 시간이야. 공부 가서 직전 직보 들어야 돼. 아, 근데 내일 영어도 있고 시험이 내일 물리도 있어. 근데 영어는 사실 지금껏 잘 해왔고, 근데 물리를 공부 너무 안 했어. 그래서 오늘 진짜 물리를 하긴 해야 돼. 안 그러면 진짜 막 8등급, 9등급 나올 것 같아. 근데 이미 마음이 공존하는 거잖아. 뭔지 알겠어? 아, 근데 내가 오늘 안 가면 선생님이 또 영어 선생님이 얼마나 또 나한테 뭐라 하고 실망하실까? 하나. 아, 근데 물리 또 망하면 너무 문제 심각해질 것 같은데. 하나. 인격체가 여러 개가 된다는 거죠. 이해돼?
네.
One part of the soul. 나의 영혼, soul, 내 마음의 one part, 한 부분은 wish to drink, 물을 마시고 싶은 거고, Another. 아까 여기서 한 명 이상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꼭 마음이 두 개는 아니거든요, 여러분들. 상황에. 그러니까 이런 게 재밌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런 거 있잖아요. 아, 영민이 예시를 들까요? 오늘 일요일이 토요일이니까, 아, 짜장면 좀 먹을까? 아니. 아니, 나 볶음밥도 안 먹은 지 한 달 됐으니까 볶음밥. 아니, 아니. 그냥 짬뽕에 탕수육? 인격체 몇 개예요, 그래서? 세 개.
영민이는 원래 아, 맞네.
영민 다 시켜요. <laughs> 영민 인격체 합체.
인격체 합체? <laughs> 그래서 하나는 이렇고 또 다른 하나는 뭘 마시고 싶지 않은 그런 식으로 마무리를 지었다.
1년 내가 돈 벌어 먹어야 돼.
그래서 이 글은 어떤 다시 한번 제목을 봤을 때 이성과 욕망 사이의 싸움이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 근데 이게 저희가 여러분들 한번 저거를 저랑 지금 한번 잠깐 보고 가려고요. 이게 나중에 문제 풀 때 조금 까다로울 수 있거든요. 지금 이게 몇 번이었죠?
13강의 11번.
13강의 11번에 주제 제목 좀만 제가 한번 봐볼게요.
3강의 11번.
자, 이게 지금 보시면 답이 4, 5로 돼 있으니까 그냥 보기만 할게요.
네.
자, 이렇게 답을 일단 썼어요.
음.
Brain with multiple selves라고 돼 있죠. selves가 자아죠. 여러 자아, multiple selves니까 다양한 자아를 가진 두뇌.
오.
역설의 근원이다. 써있는 거예요. 괜찮으세요?
네.
이런 포인트로 잡아놓은 거고, 5번도 보실게요. 여기도. Understanding duality. 여러분, dual이 이중의 숫자 2를 나타내거든요. 이중성이에요, 여기서. Understanding duality. 이중성을 이해하기. 뭘로? 사람의 soul, 마음의 특징으로서. 그러니까 사람의 마음에 그 duality라는 게 있다는 거야. 물론 multiplicity를 써도 돼. 근데 얘는 이제 마시고 싶다, 안 마시고 싶다 두 개만 놓고 해놓은 거예요. 느낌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주제가 이렇다는 점 알아두시면 괜찮다는 얘기예요. 제 말 이해되십니까?
네.
요거예요.